안녕하세요, 아동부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도착했어요. 어떤 마음이 도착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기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삶을 얻었으니 우리는 성령이 인도해 주심을 따라 살아갑시다. 우리는 잘난 체 하거나 서로 노엽게 하거나 질투하거나 하지 않도록 합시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교회에도 달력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성탄절 혹은 부활절 같은 것들이 바로 교회의 달력에 속해요. 조금 어려운 말로 이러한 것들을 절기라고도 불러요. 지금도 교회의 다양한 절기 가운데 하나의 절기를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 무슨 절기를 보내고 있는지 혹시 알고 있나요? 맞아요. 성령님을 기억하는 절기를 보내고 있어요. 조금 어려운 말로 성령 강림절이라고도 해요. 벌써 이 성령 강림절이 8번째 주일이나 되었어요. 이 성령 강림절은 교회의 절기 가운데 가장 긴 절기를 뜻하기도 해요. 그런데 왜 한참이 지나서야 다시 이 성령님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바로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에 바로 이 성령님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바울은 오늘 어느 교회에 편지를 썼을까요? 맞아요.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 이 갈라디아라는 곳은 말이 어려운데 지금으로 말하면 어느 나라에 위치하고 있을까요? 바로 터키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 터키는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은 이 터키라는 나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전했기 때문에 자주 등장할 거예요. 그런데 이 갈라디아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 거짓 교사들이 무엇을 가르쳤냐면, 하나님은 글쎄 사람들 눈에 보이는 모습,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또 헌금을 많이 드리는 그런 사람들, 눈에 보이는 것들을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평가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들이 누구였나요? 바리새파 사람들, 또 사두개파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바리새파 사람, 사두개파 사람들을 많이 꾸짖었었는데 바로 오늘 이 갈라디아 교회에도 이와 비슷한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그래서 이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가르치기 위해 오늘의 편지를 썼어요. 그럼 이 편지 안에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님과 우리 몸에 관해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몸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 사람들 눈에 잘 띄는 것을 말해요. 그쵸? 사람들을 볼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뭘까요? 맞아요. 우리의 태도, 우리의 모습, 우리의 외모예요. 바로 이 거짓 교사들은 이렇게 사람들 눈에 띄는 것들, 사람들 눈에 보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성령님은 정반대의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분이세요. 사람들 눈에 띄는 어떤 외모, 겉모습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의 변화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눈에 띄는 몸, 우리의 육체를 중요하게 여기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다툼, 시기, 질투, 화냄 등과 같은 것들을 보이게 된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몸의 열매 혹은 육체 열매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육체 열매, 몸의 열매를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반대로 성령님을 따르고 성령님을 가까이 두면 어떤 모습을 하게 되는지 알려주고 있는데, 바울이 이야기한 몇 가지를 한번 말해볼게요. 사랑, 기쁨, 친절, 절제 등과 같은 모습을 보인다고 했어요. 그리고 바로 이러한 것들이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 성령의 열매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몸을 중요하게 여길 때와 성령님을 중요하게 여길 때, 또는 사람들 눈에 보이는 것을 신경 쓰는 사람과 성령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는 사람의 차이, 여러분들 잘 알겠나요?
아동부 여러분, 오늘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편지를 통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쓰기보다 마음을 가꾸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이 마음을 잘 가꾸기 위해서는 어떤 분의 도움이 필요할까요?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것도 우리에게 전해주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게 뭘까요? 바로 내 힘만 믿고 살지 말고 성령님께 매일매일 도움을 구하며 사는 것을 말해요. 이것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루하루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사랑, 친절, 기쁨, 절제와 같은 열매들을 맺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말씀 마칠게요. 사랑의 하나님, 지금 성령님을 기억하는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건 사람들 눈에 띄는 내 모습을 잘 가꾸는 것보다 성령님을 의지하며 내 마음을 변화시키는 데 있다라는 걸 배웠어요. 때로는 내가 믿음이 좋은 것처럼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찬양도 열심히 하고 또 사람들 눈에 잘 띄는 게 더 중요하다고 여겨질 때도 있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모습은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고 성령님을 통해 매일매일 아름다운 열매들, 사랑, 기쁨, 화목, 절제 등과 같은 성령의 열매들을 맺는 것임을 잊지 않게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